아.
먼저 차를 먼저 가고.
누구누구 그래, 누구누구?
우리는 거치기 타고 왔었는데 명주가 학수가 세렉스
학수, 세렉스 옛날
자,
이제 우리 손님들 잠시 유람선 오른쪽 선상 관광을 마치시고 우리 손님들께서 내리셔서 관람을 하시게 될 외도, 외도 보타니아란 섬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른쪽 저기 절벽 위에 하얀 삼 층짜리 건물 하나 보이고 있죠? 예, 저 건물은 외도 전망대입니다. 나중에 올라가 보시면은 분식, 예, 식당가가 마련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. 자, 그래서 유람선 오른쪽으로 보이는 이 섬, 외도 보타니아란 섬이 되겠고요. 자, 이제 여기서 해금강까지 약 칠, 팔 분이면 도착을 합니다.
바닥까지 걸어와.
관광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.
자, 이제 유람선 정면, 유람선 정면으로 보이는 이 섬이 바다의 색은 구셀 강자를 써서 바다의 금강산, 강원도 금강산에 버금가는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 하여 해변 보시면은 봉우리가 세 개로 나누어지죠. 그래서 옛날에는 이 세 개의 봉우리마다 신이 한 분씩 살고 계셨다 하여 삼신산이라고도 불렀고요. 그리고 한자로 매산자를 그리고 있는 모습, 자, 유람선 오른쪽으로 보이는 이 절경이 거제 해금강성 정면, 정면 바위 앞에 도착을 하는데요. 자, 바위 모양이 선녀가 바닷물 위에 무릎을 꿇고 두 손을 공손히 모아서 가슴에 합장하고 무언가를 빌고 있는 모습이다 하여 자, 기도하는 선녀 바위가 나타나는데, 이 선녀 바위는 제가 가리키는 곳을 잘 보셔야만이 자, 기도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. 오른쪽 앞쪽 한시 방향으로 자, 이 바위가 유람선이 옆쪽으로 지나갈 때 자, 기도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가리키는 곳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오른쪽 앞쪽 가까이로 다가오는 바위섬입니다. 자, 이제 오른쪽 앞쪽 가까이로 다가오는 바위섬 꼭대기를 올려다 보시게 되면은 나무 한 그루가 자라고 있죠. 자, 저기가 사람의 뒤통수입니다. 자, 이제 나무 한 그루가 자라고 있는 동그랗게 높이 솟아있는 게 사람의 머리, 앞쪽으로 뾰족하게 솟아있는 게 사람의 손바닥. 자, 다시 한번 더 꼭대기를 올려다 보시면 동그랗게 높이 솟아있는 게 사람의 머리, 앞쪽으로 뾰족하게 솟아있는 게 사람의 손바닥.
찍어 막 찍어 대. 찍어 대보세요. 분야 성. 막 박어 찬수. 응? 형 신입 때 박으라.
야, 그.